깐깐하게 저 인사청문회를 응. 한번 해볼까? 매장이 세개라고 알고 있는데. 막... 예의 아니니까 사실. 확실한 입장을 밝혀주십시오. 무시합니까 네. 푸시야, 시리 지금 다 지금 이렇게 해주게 되면. 자, 꾸들 강수진 씨하고 정상훈씨 강수진 씨의 냉장고를 보여드립니다. 오, 뭐야? 오! 오! 푸꾸 발레니아는 푸꾸발레니 출전하는 신입 셰프 <룰 Vision> 화려한 데뷔전을 치르게 될지 아, 아주 침착하게. 아첫 반칙이죠. 이거 웬일입니까 아, 이거 좋아요. 뭐, 오. 일이죠? 귓방망 JTBC.